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 우리 몸의 삼 대 영양소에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있으며 육 대 영양소에는 무기질, 비타민, 물이 있습니다. 수분의 역할. 우리 몸은 육십에서 칠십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체온 조절, 영양분 전달, 노폐물 배출 등의 역할을 합니다. 영양소 일 그램당 칼로리량. 단백질은 사 킬로칼로리, 지방은 구 킬로칼로리, 탄수화물은 사 킬로칼로리입니다. 단백질 섭취 시기. 운동 직후 육십 분 이내가 동화작용을 촉진시킬 수 있는 최적의 기회이므로 이때 단백질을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 포화지방은 시간은 지나면 굳어지는 특징이 있고 다량 섭취 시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불포화지방은 시간이 지나도 굳어지지 않고 견과류나 생선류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의 종류. 수용성과 지용성 비타민이 있으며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잘 녹는 비타민으로서 비타민 B, C가 있으며 많이 섭취하여도 몸속에 축적되지 않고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에 잘 녹는 비타민으로서 비타민 A, D, E, F, K가 있으며 몸속에 축적되기 때문에 과잉 섭취할 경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씨에이에이. 근육을 구성하는 필수 아미노산으로 체내에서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물을 통해 섭취하여야 합니다. 분지사슬 아미노산이라고도 합니다. 근손실 감소, 근육 회복 촉진, 근육통 감소, 피로 회복 촉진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카르니틴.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며 지방을 빨리 태우고 에너지를 냅니다. 글루타민. 체내의 근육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아미노산으로 근육의 단백질 형성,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글루타믹산. 글루타민이 체내에 흡수될 때 글루탐산 형태로 변하며 근육 합성 촉진, 면역체계 활성화의 역할을 합니다. 글리코겐. 탄수화물이 분해되어 간이나 근육 등에 저장되어 운동할 때 운동에너지로 쓰이는 탄수화물의 최종 형태를 말합니다. 크레아틴. 고강도의 운동이나 장시간 운동을 하는 데 도움을 주며 에프피씨 시스템에서 피씨에 해당하며 붉은 육류나 생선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주로 근육에 저장되며 약 구십팔의 크레아틴이 골격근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Carb loading. 글리코겐 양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경기 전 약 일주일간 탄수화물의 섭취량을 늘림으로써 시합 전 볼륨감을 올려주는 데 이용되기도 합니다. 크레아티닌. 크레아틴의 분해 산물로서 신장 이외의 다른 조직에 영향이 적기 때문에 신장 기능 평가에 유용하게 쓰입니다. 아르기닌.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하나로 성장에 필요한 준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동화작용과 이화작용. 동화작용은 몸에 흡수된 음식물들을 체내에 저장하는 에너지 대사 과정이고, 이화작용은 체내에 저장된 영양소를 분해하여 에너지로 바꾸는 대사 과정을 말합니다. Definition. 근육의 선명도를 말하며 지방이 없을수록 선명하게 갈라집니다. 포도당. 탄수화물의 가장 작은 형태로 일 그램을 섭취하면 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얻을 수 있으며 탄수화물 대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 혈당을 조절하는 유일한 호르몬으로 부족하면 당뇨병을 유발합니다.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호르몬으로 제이 차 성징을 발현시키고 근육과 뼈의 발육에 도움을 줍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으로 여성의 이 차 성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디에이치이에이. 콩팥 바로 위에 있는 부신으로 여성에게 필요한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디에이치에이. 등푸른 생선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두뇌작용을 활발하게 하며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장단백질. 유청단백질이라고도 하며 우유로 치즈를 만들 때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엘카르니틴. 지질대사와 에너지 대사의 필수적인 물질로 부족하면 지방 분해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근육과 심장 박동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헬스 보충제의 필요성과 방법. 근육의 주성분은 단백질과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음식물을 통해서 섭취하기 부족한 단백질을 간단하게 보충하기 위해서 섭취합니다. 보통 운동 전, 후, 취침 전에 섭취하며 세 시간 간격으로 섭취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시합을 앞두고 체중 감량 시 탄수화물을 섭취하여야 하는 이유. 에너지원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순서로 사용되는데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을 경우 근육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어 근 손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씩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단백질의 동화작용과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약물이며 금지 약물에 해당됩니다. 금지 약물 종류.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암페타민, 성장 호르몬, 이뇨제 등이 있습니다. 운동 전 카페인 섭취의 효능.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신체의 피곤함을 줄여주며 중추신경을 흥분시켜 지방을 최대한 활용하게 해주며 고강도 운동을 할 때는 힘의 생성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방의 기능. 뇌발달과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고 우리 몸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며 내장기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의 효능. 조효소로서 에너지 대사 과정에 보조 역할을 하며 영양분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